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백육십오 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학교폭력 관련 현황, 이천십일 년 우리시 학교폭력 예방 관련 추진 현황, 포천시 학교폭력대책위원회 구성 및 학교와 동향을 고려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최근 학교 폭력으로 인한 사회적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됨에 따라 포천시는 신석철 부시장을 위원장으로 하는 포천시 학교폭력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이월 십삼일 위원 위촉식과 첫 대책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시 차원의 행정적 조치와 지역사회와의 연계를 통한 학교폭력 근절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천십일 년 기준 학교폭력 관련 우리시 추진 사항입니다. 우선 우리시에서 경북대학교에 위탁하여 운영 중인 포천시 청소년 상담지원센터의 학교폭력 관련 상담 실정입니다.
포천시에서는 지난 이천십일 년 한 해 동안 단순 폭력 팔백칠십이 건, 금품갈취 이백십 건, 성폭력 스물네 건 등 총 천이백오십삼 건의 학교폭력이 발생한 바 있으며 학교폭력 문제로 퇴학 처분을 받은 학생도 이백십육 명에 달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 반감을 갖더라. 이런 사항들이 있으실 거예요. 실제적인 사항, 실제적인 사항들, 그런 사항들을 해서 좀 더 어, 효율적으로 끌어나갈 수 있는 그런 선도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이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항들을 실례를 해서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공감을 하면서 아, 청소년 폭력은 모든 범죄 중에서 신고율이 가장 낮기 때문에 고교 내의 멘토들은 익명으로 학교 안전 담당 교사에게 에, 청소년들 사이에서 일어난 일들을 자세히 보고함으로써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년도 천삼백칠십이 건과 비교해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으나 질적 심각성은 상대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신석철 포천시 학교폭력대책위원장은 이날 위촉식 위원 열여덟 명에게 위촉장을 전달하고 포천시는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다양한 행정적 지원을 계획하고 있다며 가해자들에게 폭력이 얼마나 무섭고 비겁한 행위인지 알려줄 수 있도록 지속적인 선도와 교육이 필요하다며 오늘 참석한 위원님들께 포천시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길 바라며 현장에서 직접 보고 느낀 점을 바탕으로 다양한 의견을 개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아, 또한 이십일 년 시에서는 청소년 폭력 예방에 대한 공무원의 의무와 역할을 강조하는 왕따 방지위원회를 구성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는 오늘 에, 청소년들 보호에 관심이 많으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청소년들을 학교 폭력의 그늘에서 깨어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모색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날 대책회의에서 양호식 학교운영위원회 협의회장은 현재 학교 현장에서 교사들은 학생 인권조례안의 시행으로 학생들을 지도할 방법이 없다는 불만이 가득하다며 지도수단을 모두 빼앗아버리고 학생들을 지도하라는 것은 아이러니라고 말했습니다.
지도를 책임지고 있는 선생님들이 할 수 있는 그 교육수단, 교육도구가 거의 무장해제가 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다시피 학생 인권 조례가 이제 실행되면서 선생님들이 그 생활지도를 할 수 있는 그 수단이 거의 없어졌어요.
또 정종근 시의원은 현재 학교는 상위 십 퍼센트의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위해 나머지 구십 퍼센트의 학생들이 들러리를 서고 있는 듯한 구조라고 지적하며 학업에 뒤처진 학생들은 사회에 불만을 가지고 학교 폭력에 가담하게 된다며 학교에서는 학업이 뒤처진 학생들도 다양한 진로 탐색을 통해 꿈을 가지고 성실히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내 자식이 아니니까 또 아이도 그런 그 폭력 행위에 관여했다가 범죄를 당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무 방심한 여러분들에게 다 함께 좀 관심을 가, 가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 정부에서 학교폭력 근절 종합대책이 우리가 나왔는데 앞으로 이 실행을 정책으로 좀 발목 잡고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우리 직원들도 좀 보면서.
한편 포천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청소년 인성 강화 활동, 청소년 지도 단속 및 캠페인, 학교폭력 예방 상담과 교육 등을 지속적으로 실시할 예정이며 앞으로도 분기별 학교폭력 대책위원회를 개최해 좀 더 다각적이고 실질적인 예방 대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와 동향을 고려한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천십일 년. 뭐 마지막으로 더 말씀하실 거 없으시면 그냥 오늘 위원회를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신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